말씀으로 level up 우리는 주의 어린이. 찬양으로 level up 힘을 주시는 하나님. 믿음이 자라요 행하는 믿음으로 사랑이 자라요. 감사 찬양 넘쳐나요. 날마다 우린 자라요. 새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찬양으로 level up 함께 level up. 말씀으로 level up 우리는 주의 어린이. 찬양으로 level up 힘을 주시는 하나님. 믿음이 자라요 행하는 믿음으로 사랑이 자라요. 감사 찬양 넘쳐나요. 날마다 우린 자라요. 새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찬양으로 level up 함께 level up.
샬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종려나무까지 그 잎을 모두 사람들이 바닥에 쫙 깔아놓고 예수님께서 다 무엇을 타고 입성하셨을까요? 근사한 적토마, 말, 툭툭툭툭 아니었죠. 작은 나귀를 타고 등장하신 그날, 예수님처럼 나귀. 지난주에 말씀은 뭐였죠? 또 겸손한 예수님께서 낮은 모습으로 발을 씻겨주시는 모습, 그리고 이번 주는 나귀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등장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기 바래요. 그럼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율동하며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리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사람의 생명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불쌍히 여기옵소서. 그리고 전쟁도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셨을 때처럼 모든 사람들이 탐욕과 욕심 없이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이 다툼 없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죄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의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행복과 기쁨 그리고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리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설교해 주시는 김은경 목사님께 축복을 내리주시고 우리 모두 목사님의 설교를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기도드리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번 주 달달 말씀 chant 함께 말씀 외울 때 한번 열심히 한번 외워보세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 19장 38절입니다. 누가복음 19장 38절을 함께 찾아봅시다. 자신의 성경책을 통해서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다 찾은 친구들만 다 함께 읽겠습니다. 19장 38절 시작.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이 시간 김미경 목사님 나오셔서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자, 오늘 우리 말씀 제목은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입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 네, 우리 친구들 그 텔레비전이나 콘서트장에서 아주 멋진 슈퍼스타가 나오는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수많은 사람이 또 그 순간을 기다리고 또 슈퍼스타가 등장하자마자 목청껏 또 소리치며 환호할 거예요. 그리고 준비한 응원 문구를 머리 위로 흔들면서 또 좋아하는 마음을 한껏 표현하겠죠. 자, 만약 예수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에 오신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슈퍼스타 예수님이 오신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이 나와서 기다리고 환호하며 또 기뻐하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바로 그날 예루살렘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벳바게 맞은편에 있는 마을이에요. 조용한 이 마을 어귀에 어린 나귀 한 마리가 어미 나귀와 함께 따스한 햇볕 아래서 졸고 있었어요. 자, 짐을 싣고 농사를 짓기 위해 분주하게 집을 나선 다른 짐승과는 달리 어린 나귀는 짐을 아직도 나르지도 사람을 태우지도 않았어요. 바로 이 마을에 낯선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두리번 두리번, 자, 마을 어귀에서부터 무언가를 찾던 두 사람은 여유롭게 낮잠을 자고 있던 어린 나귀를 보자마자 신이 나서 말했어요.
있다 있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야. 그리고는 성큼성큼 다가와 나귀를 묶고 있던 끈을 풀기 시작했어요. 이 모습을 보고 나귀의 주인이 화들짝 놀라서 달려 나왔어요. 아니, 뭐 하시는 거요? 당신들은 누구요? 그러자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님이 쓰시겠다 합니다. 어린 나귀는 무슨 상황인지도 도통 몰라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주님? 이게 무슨 말이지? 하지만 주인은 달랐어요. 주님이요? 아, 네. 그럼 쓰셔야죠. 나귀 주인은 주님이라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나귀를 내주었어요. 어린 나귀는 깜짝 놀라 발버둥치며 소리쳤어요. 아니, 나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난 아직 어리단 말이에요. 안 갈래요. 있는 힘껏 소리쳤지만 사람들에게는 그저 히히힝 이히힝 하는 소리로 들릴 뿐이었어요. 그렇게 한참을 끌려가다 드디어 어린 나귀는 멈춰섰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이 계셨어요. 주님 말씀하신 대로 어린 나귀가 있었어요. 아직 사람은 태워보지도 않았을 거예요. 포근한 옷들이 나귀의 등을 감싸줬어요. 이건 또 뭐람? 여전히 어리둥절한 어린 나귀의 등 위로 이번에는 한 사람이 올라탔어요. 허, 누구야? 뭐야? 내 등에 누가 탔어? 한 번도 누군가를 태워본 적 없던 나귀는 깜짝 놀라 바둥거렸어요. 그러자 어린 나귀를 토닥이는 예수님의 손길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괜찮아, 괜찮을 거란다 라는 따뜻한 음성이 들렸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이분을 등에 태우고 걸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토닥이는 손길과 함께 어린 아기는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갔어요. 예루살렘 성에 이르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 바닥에 깔기 시작했어요. 먼지투성이 길가에 옷들이 깔리자 어린 나귀는 걷기가 한결 편안해졌어요. 사람들의 소리도 들렸어요. 오, 주님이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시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처럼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크고 강한 나라로 만들어줄 왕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어린 나귀는 사람들의 환호를 뚫고 걸으며 마치 자신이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 마냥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오, 내 등에 타신 분은 엄청난 분임이 틀림없어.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었지. 아니, 등에 타는 순간 알았어. 이분은 왕이 틀림없어. 맞아요. 나귀의 등에 타신 분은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에요. 나귀는 예수님을 태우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어요. 사람들의 환호 소리와 함께 길가에 잔뜩 깔린 옷 위로 씩씩하게 걸음을 내딛었어요. 자, 왕이신 예수님은 화려한 말이 아닌 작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여줘요. 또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으로 오셨을 거라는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할 왕으로 오셨어요. 자, 사람들 위해 우뚝 서려는 다른 왕들과는 달리 자신을 버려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을 희생해 모든 사람을 구원하셨어요. 자, 예수님은 어린 양처럼 약해 보이는 방법으로 모든 사람에게 참 생명과 평화를 주신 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에 오신 예수님을 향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영했어요. 자신을 구해줄 위대한 왕이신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의 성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요. 자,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을 환영하며 맞이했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맞이해요. 비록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왕이신지 그때는 잘 모른 채 환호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는 예수님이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겸손의 왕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을 모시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던 어린 아기처럼 우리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종려주일이고 이제 한 주간 고난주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그 모든 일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또 한 주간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겸손의 왕이 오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잠시 손을 모으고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되게 해주세요. 자신을 희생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겸손과 온유하심으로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작고 어린 아기를 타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저희들도 겸손하고 온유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이번 시간은 다 함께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옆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야곱의 축복 신나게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이 시간 김미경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아주세요.
이 시간 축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예수님을 환영하며 맞이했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맞이하며 겸손의 왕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승리하길 소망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와 이들을 믿음과 사랑으로 양육하며 교육하는 선생님과 부모님들 위해, 승리교회 교육지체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